자, 시월 삼십일 월요일 hangseng 매매 전략 전달합니다. 어, 오늘이 시월물 만기예요. 그래서 어, 십일월물 오늘부터 방송 시작을 할 거고요. 어, 십일월물은 예, 삼 일째, 뭐 다른 종목들도 그랬지만 삼 일째 오후장 시작 직후에 급락 나왔었죠. 그리고 또 같은 패턴으로 반등이 계속 나왔습니다. 이 뭐 많이 보던 그 추세 돌리는 모양새로 아주 멋지게 양봉 세 개 만들면서 상승했는데요. 어, 미국 증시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야간, 아, 미국 증시 상승하고 있을 때 마감하죠. 열, 열두 시 사십 분 그때 마감하니까 그때 야간 선물 종가가 이팔오삼공이었어요. 어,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분봉으로 보시면 요런 모양으로 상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 오늘은 주의해서 보셔야 될 지점 표시를 좀 해보면 아래쪽으로 삼구칠, 삼구칠, 그리고 전일 고가, 그리고 오오사, 오오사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파란색으로. 네, 오늘 중요하게 보실 지점은 전일 고가에서 오오사 구간입니다. 요 구간, 네, 요거를 요걸 넘어가는 방향으로 깨지거나 돌파하고, 예, 그래야 변동성이 살아나면서 추세가 확장이 되게 되겠습니다. 아침에 시작은 대략 오일칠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팔오일칠 여기서 시작해서 뭐 그림대로 오오사 돌파하면서 아래로 전일 고가 어, 사팔오, 사팔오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시가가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시가가 돌, 좀 달라지면 그 윗가격 다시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값도 시작, 시작이 되어야 나오니까요. 조금 있다가 열 시 십사 분 이후에 어, 시가 보면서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전, 전달하겠는데, 그 전까지는 지금 요 전략 이팔 오일칠 기준으로 위로 오오사 돌파 매수, 전일 고가 이탈 매도, 여기는 상단 변곡점이기도 합니다. 요것보다 위에 있으면 일단 올라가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추세선도 넘어갔고, 어, 사 등분선의 중심도 넘어갔고, 그래서 일단 상승 방향으로 보겠는데 전일 고가 무너지지 않으면 위로 간다고 봐야겠죠. 아침에 출발하는 거 잘 보시고 역시 이것도 상승이 일단 지금 추세다 라고 보시는데, 이거 장중에 크게 밀렸다가 올라가기도 하니까 결국 나중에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제가 정해드린 지점 돌파 또는 이탈하는 흐름 잘 보셔야 됩니다. 시월 삼십일 월요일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